자, 안녕하세요. 잼디입니다. 자, 잼디가 올해 이제, 이제 물낚시 계절이 이제 거의 돌아왔습니다. 낮에는 기온이 상당히 높아가지고 무료낚시터 어, 한 군데 또 소개를 할 겸 또 테스트도 해볼 겸 해서 무료 낚시터로 이동 중입니다. 잠시 후에 아, 도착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잼디가 도착했는데 와, 완전히 낚였네요. 여기 지금 현지인들이 여기 꼭 한번 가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로 온 거거든요. 낚시를 소류지인데 여기 위치가 저산 소류지인데 아우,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았는데 크기도 그렇고 여기서 낚시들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보니까 전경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현재 상황을. 현재는 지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지금 지금 갈수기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물이 그냥 바닥까지 없고, 여기 지금 포크레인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무슨 뭐 공원이나 이런 식으로 어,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현재는 이곳은 어, 청주에 있는 저산 소류지라고 하는 곳인데 완전히 낚였습니다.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. 네. 근처에 다른 저수지, 지금 불랑 저수지로 지금 이동 중입니다. 지금 거의 도착을 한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떻게 어떨지 모르겠네요. 아, 여기 이 검색해서 완-, 도착을 했는데요. 여기가 지금 불랑 저수, 저수지라고 하는데 여기는 아, 크기는 되게 아담하고 좋긴 한데 낚시가 아예 여기는 지금 불가능한 그냥 공원처럼 이렇게 데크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. 아, 두 번째도 꽝입니다.